지리산종주 셋째 날 벽소령 대피소를 출발합니다. 벽소령 대피소 주변을 둘러보면 아름다운 경치를 소유하고 있기는 하나 물사정이 좋지 않고 대피소 내부는 침상 간의 공간이 협소합니다. 그런 때문인지 규모에 비해 머무르는 등산객들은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하지만 어제의 산행이 평소보다 힘들어서인지 깊은 잠에 빠져 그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으니 대피소가 불편하지만 꼭 필요한 쉼터라고 하는 데는 공감을 해봅니다. 벽소령에서 덕평봉까지 가는 길은 대체로 숲길이 이어지지만 화개 방면으로 전망이 열리는 지점에서는 특히 여름 끝자락이나 가을 아침에 자주 나타나는 지리산 특유의 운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어.
쭉 올라가다 우리 현재 여기 있고 이 킬로미터 왔어.
거기서부터 지금까지는 안전한 코스였고 보통 코스야.
안전한 코스야? 보통 코스.
어, 지금부터는 조금 어려운 코스야.
그 다음에 예. 그래서 오르고
오르고 오르, 계속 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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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또 오르고 또 오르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험난한 코스네.
벽소령 대피소를 출발한 지 한 시간 이십 분 선비샘에 도착했습니다.
네? 먹어도 되나?
응.
당연히 먹어야 되지. 지리산 종주길에서 가장 풍경이 아름다운 구간을 꼽는다면 단연 벽소령 대피소와 세석 대피소 사이의 구간일 것입니다. 숲길과 탁 트인 능선길이 번갈아 이어지고 오르막과 내리막이 잦지만 고도를 크게 잃지 않으면서 능선을 따라가는 길이 종주자들에게 지리산 능선의 백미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야?
어, 하늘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미로다.
아니, 저기 천왕봉이야?
어. 천왕봉 아니고 저거는 아직 멀었지 안 보이지.
아니지? 천왕봉, 아니, 저기 보이는 거.
어제 비 오고 이리
어느 쪽?
청명한 하늘에 구름을 보고 있자니 신선이 따로 없구나.
<laughs> 이삿갓 같으세요, 이삿갓.
선비님의 한 말씀, 이선비님의 한 말씀.
세석을 약 이 킬로미터 앞둔 지점인데요. 드디어 천왕봉이 보이기 시작하고
대한민국의 엄마의 산.
엄마의 산, 대한민국 엄마의 산
어, 세석이 보이네. 세석이.
제석, 제석봉.
어, 세석 저기네.
예. 아이, 구름이 뭐 지리산의 풍경을 한층 더 해줍니다.
다시 언제, 언제 봐도 좋은데 오늘은 더 좋네.
벽소령과 세석 사이의 대표적인 봉우리를 꼽는다면은 해발 천오백이십이 미터 덕평봉과 천팔백사 미터 칠선봉으로 각각의 봉우리에서 보는 조망은 뛰어납니다. 특히 칠선봉은 지리산 주능선에서 손꼽히는 전망 명소입니다. 북쪽으로는 노고단과 반야봉, 그리고 구례와 섬진강 평야가 시원하게 펼쳐지고 남쪽으로는 맑은 날이면 남해까지 이어지는 장대한 조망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동쪽으로는 세석평전과 장터목 능선이 이어져 지리산의 허리를 보여주고 서쪽으로는 깊고 험한 칠선 계곡이 발 아래로 펼쳐집니다. 그래서 칠선봉은 지리산 조망의 교차로라고 불릴 만큼 사방의 풍경이 압도적인 곳입니다.
이제 세석은 내려가겠네. 가만히 있습니다.
이제 봐야지.
육백 미터.
세석에 가까워 왔습니다. 벽소령을 출발한 지 다섯 시간, 정오가 조금 못돼서 세석 대피소로 진입하는 길목에 들어섭니다. 세석 대피소는 지리산 종주길의 중심부인 세석평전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으며 천왕봉으로 접근하는 전초기지 역할을 합니다. 세석은 잘게 부-, 부서진 돌을 뜻하며 대피소의 이름은 여기에서 유래된 듯 고원의 평전 곳곳에는 작은 돌들이 흩어져 있다고 합니다. 오래전에 지리산 화전민들이 옥수수, 감자 등을 재배하던 터전이었으며 지리산 호랑이들이 쉼터라는 이야기가 전설로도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보호구역으로 복원되기 시작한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까지만 해도 주말이나 연휴에는 세석평전 일대에 야영객들이 천막촌처럼 붐볐고 심지어는 가축방목과 화전의 흔적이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이천오 년 칠월 십육일자 조선일보에서 그 당시의 사진과 함께 세석, 세석평전에 얽힌 내용들을 단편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소감이 <laughs> 소감
올라오냐고 죽을, 죽을 뻔했네.
죽을 뻔했어, 뒤질 뻔했어. <laughs>
뒤질 뻔했어. 아주. 먹고 뭐.
요 그렇게.
뭐 찬물 사올까 하나?
어?
물 하나 사올까? 생수?
아 그래, 물 그럼 그 뭐, 먹는 거는 강물 먹.
일 리터짜리 하나 사오고 햇반 두 개?
그래 그래 그래. 빨리.
한 두 개는 있어야지, 그래도.
어.
또 딴 거.
어, 없어.
없 필요 없어. 김치 같은 건 없을 거 아니야.
전자레인지 돌려달라 그래.
물 가져올까?
모르겠다.
뜨거운 물.
안 돼. 저 햇반 돌려야 돼.
안녕하세요.
햇반.
햇반이에요? 햇반 두 개.
어, 내 자리 여기.
아. 어?
물 갖다 볼게.
응.
어.
물, 물 더 올려가지고 팔팔 끓여서 가져와.
전자레인지 있어?
아, 아.
그거는, 그거는 밥은.
지금 내, 내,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라고.
전자레인지 돌리고.
점심으로는 마지막 남은 컵라면과 대피소에서 즉석밥을 구해서 먹고 주변 골짜기에서 내려오는 샘터에서 땀도 닦으며 휴식을 취한 다음 장터목 대피소로 향합니다.
구상나무가 청청이 나무, 구상나무, 그래야지 나이타일로 먹고 들어가는 거네.
이거 다 잘라버렸네.
구상나무.
몇 살일 거요?
이거 볼까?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모시기 한 백 년 됐다, 이거는.
이렇게 오래돼?
이거 봐봐, 여기서부터 봐봐, 여기까지 봐봐. 백 년. 백 년이 넘은 구상나무.
부드러운 능선, 화려한 야생화, 파노라마 조망 때문에 가장 아름다운 구간이라는 세석 대피소까지의 분위기와는 달리 장터목 대피소로 가는 길은 가장 웅장하고 힘든 구간의 연속입니다. 작은 봉우리를 연속적으로 넘는 능선의 파도와 같은 지형이 이어지며 한 굽이 돌면 또 나타나는 오르막이 반복되니 체력 소모가 급격히 커집니다. 평소에 운동을 하며 제법 움직이던 우리 멤버들도 이곳을 걸으며 관절에 이상 반응이 나오고 있으니 한편으로는 몸의 노화를 인정하면서도 체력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다는 생각이 절실해집니다.
여기가 삼신봉이야?
아니, 조금 더 가면 삼십 분.
장터목 대피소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은 거리에 화정봉이라는 봉우리가 있습니다. 마지막 체력 테스트를 받는 듯한 심정으로 올라선 화정봉에서 연하선경을 만납니다.
연하선경은 문자 그대로 안개와 노을빛이 어우러져 신선의 세계 같은 풍경을 뜻하는데, 지리산의 화장봉에서 남쪽 화개 방향은 실제로 그 연하선경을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장소로 얼마 전 방영한 케이비에스의 산 프로그램에서 인상 깊게 보았던 장면과 유사한 풍경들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었습니다.
그래 잘 알아.
장터목 산장 주변으로도 저녁 안개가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이틀간의 힘든 산행으로 몸은 피곤한데 이곳 또한 우려했던 것만큼 환경이 좋지 않습니다.
쓰레기 봉투를 안 갖고 왔네.
아, 이거 마지막 날이 최악이네.
아니야? 차, 차. 괜찮아. 물, 물만 받아갖고 오면 되네?
이 핸드폰도 버릴 거야? 더하여 준비해온 먹거리를 탈탈 털어도 채워지지 않는 식욕에 몸과 마음이 지쳐갑니다. 대피소에서 즉석밥을 구입하여 먹고 내일 아침 천왕봉에서 일출을 보기 위해 일찍 잠을 청합니다.